안녕, 노사범이야. 아, 왜? 다시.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안녕, 노사범이야. 오늘은 발차기 앞축을 연습하는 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다. 자, 우선 앞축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는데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나와. 자, 우선 앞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자, 앞축은 다른 영상에들도 많아. 앞축은 말 그대로 다리를 딱 들어서 봤을 때, 자기 발바닥을 봤을 때 발가락을 들어서 앞에 여기 보이는 뒤꿈치 말고 앞에 있는 앞축, 발가락 밑에 부분을 말한다. 자, 우선 이 말만 들어보면 이 앞축을 사용하는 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막상 이게 실제로 쓰려고 하면은 잘 되지를 않는다. 그래서 이 앞축을 만드는 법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다. 노사범이야. 자, 발을 곧게 쭉 발목을 펴서 발가락까지 쭉 민 상태에서 발가락만, 발목을 들어 올리지 말고 핀 상태에서 발가락만 제껴서 요 앞축이 드러나게끔, 앞축이 보이게끔 제껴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
자, 피고. 자, 오른발 하나. 그렇지. 내리고, 둘. 발이 따라 올라오면 안 돼. 셋. 내리고, 넷. 내리고.
이렇게 앞축이 보이게끔 연습하는 게 중요하다. 노사범이야. 자, 이제 앞축을 한번 써보도록 하자. 자, 발차기, 앞차기 하나. 그렇지. 자, 지금 발바닥 닫았지? 자, 다시 앞축을 이용하라고 해서 둘. 그렇지. 또 내리고 지금 계속 발바닥 닫았지? 셋. 자, 내리고. 쉬워 안 쉬워?
안 쉬워요.
어렵지?
네.
자, 그래서 다음에는 이 앞축을 연습하고 나서 단련이 되면 발, 앞축으로 발차기 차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다. 노사범이야. 이 친구가 오래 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하는 게 아니야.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발가락만 딱 세운다는 게. 발가락 세우려고 그러면 발목이 따라오려고, 그치?
네.
연습했는데도 막상 차보려니까 어떻게 돼? 발이 다 올라서 발바닥으로 차게 되지?
네.
그래서 우선 이 앞축을 만드는 연습부터 꾸준히 해주길 바란다. 자, 오늘 해보니까 어때?
어렵습니다.
그렇지. 이거 연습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너 왜 안 해? 자, 차렷. 하나, 둘, 셋, 빠빠!
와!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뭐야?